학교에서의 하루.
학교에서의 하루. 네, 가다가 뭘 발견합니다. 그게 뭐냐면 오늘 도서관 갈 거예요.
우와, 학생들이 많아. 갔었는데 학과 사무실 어디지?
한번 학교 올 때 볼 일이 다 봐야 돼요. 상장 수령하러 갑니다. 네, 길도 한번 헤매주고 한 번이 아닌가?
어디로 올라가지? 내가 어디로 왔지?
친구가 기념품샵 꼭 들려야 된다고 해서 왔습니다.
와우, 골라 골라.
내 생일 이쁘더라.
헐, 예뻐. 다 예쁜데?
이것도 이쁜데.
다 달아. <laughs> 와, 큐브도 있어.
나 있으면
절대 안 맞추겠지만. 퍼즐이 있다. 우와, 절대 안 맞추겠지만. Coloring book? Wow. 절대 안 하겠지? 근데 다 사고 싶다. 도서관으로 가는 길. 지금.
교수님들 보고 싶은데 어떡해?
뭐?
이렇게 실물 영접해보고 싶은데 어떡해?
이화여대 엑소?
화이팅!
화이팅!
선배님 여긴 어디예요?
여긴 말이지. 여기 어디냐?
선배님 3학년 아니에요?
근데 왜 일로 안 들어가고 다 일로 들어가지? 사람 가는 대로 <laughs> 사람들 많이 가는 대로 따라가야 돼. 오랜만이야, 도서관. Yes.
들어오면 길 읽기 딱 좋게 생긴 넓은 공간이 나옵니다. 오늘 이 좌석들 다 앉아보고 갈 거예요. 빡 집중 가능한 자리. 사람 있나 없나도 잘 안 보여요.
아, 대박. 이건 또 칸막이가. 좋다.
전 여기가 무조건 1등. 심지어 의자 회전도 됨.
아.
올라오자마자 오른쪽에 있는 좌석인데 일단 view가 좋고요. 회장님이 된 듯한 기분을 느낄 수 있습니다. 뭐 의자에 바퀴가 달렸어? 합격. 수영도 가능한 넓은 좌석입니다. 여기가 다 내 자리. 아, 근데 진짜 너무 좋은데? 많고 많은 자료실을 지나다 보면 엥? 여기 의자가 있네? 하고 봤더니 1인용 좌석이 짜르륵 있음. 엄청 편해 보이죠? 책 읽다가 바로 옆에 가서 꺼내오고 짱 편한데. 여기는 밖으로 나무들이 보이는 고급 tree view 좌석입니다. 아이 상쾌해. 무선 충전도 되고 바로 옆에 책도 있고 딱 봐도 좋은 좌석입니다. 자, 이제 책을 한번 더 있어 보이는 책을 가져와서 한번 아니, 이런 게 다 있네. 군데군데 빈 곳이 많은 걸 보니 나만 빼고 벗들 책 많이 읽고 있었구나. 난 여기가 1층인 줄 알았는데 들어와서 왼쪽에 라운지로 가는 계단이 있어요. 약간 스터디 카페 느낌인데 완전 조용해. 나만 빼고 다 공부하나 봐. 시청각 자료실 옆에 자리 잡고, 네, 실강 들었어요. 학교에서 줌 수업 듣기 참 신기하죠?
와이파이 비밀번호 찾으러 가야 되는데 귀찮아서 안 하고 있어.
와이파이 비번. 너 학번 아이디는 네 학번이고 비밀번호는 유레카 비밀번호 쓰시면 돼. 아씨, 나 선배. 선배, 선배.
지하에 내려가 보면 뭐가 있게요? 자유의 열람실이 있습니다. 그 옆엔 휴게실 있고요. 문을 닫았고요.
싫어요?
운영시간을 잘 확인하자.
아, 야, 중식 석식을 여기서 먹네.
식당인데? 밥 사주세요, 선배님. 어?
이 후배 뭐 먹고 싶어? 말만 해.
잠시만요, 저.
그러니까 말만 하라고. <laughs>
아, 맞다. 선배님, 저희 이따가 사물함 거래도 하러 가야 돼요. 아싸.
나만 믿어.
저번에 헤매셨다고.
야, 20학번 원래 헤매야 정상이라고. 길을 척척 찾는다?
잘 찾는 학번.
그건 20학번이 아니야.
21학번도 아니고 22학번도 아니면 선배님, 이 학교에는 길을 아는 학번이 아니지?
한식과는 뭐야?
한식을 먹는 관이지.
어허. 종합과학과는 갈 일이 전혀 없어, 나는. 실화야? 저기 올라가야 돼? 맞네, 종합과학과. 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 <laughs> 수업 잘 듣고 교수님한테 인사 잘하고. 여기가 어디냐면요, 현대자동차동이 있어요. 선생님 위험합니다. 도로 안쪽으로 걸으세요. 여기 어딜까? 와, 이 길은 진짜 처음인데? 어디서 어떻게 올라와야 이 길이 나오는 거지? 근데 너무 예쁘다.
네, 잉여계단으로 가려고 했는데 사람이 많아서 근처 어딘가로 왔어요. 아시죠? 그 원탁 있는 곳. 와, 되게 대학생 같다.
와, 해질 때까지 학교에 있었어. 학교 안녕. 언젠가 다시 등교.
다음 주에도. 아, 오신다고요? 아.
에? 아니, 학교 너무 좋아. 좋은데, 학교 오는 게 너무 좋은데 수업은 집에서 듣는 게 더 편한.
역시 신의를 치지 않아. 야, 대단 무섭다.
수업 없을 때 오자.
수업이 없는 날이 없는데요, 선생님.
종강 언제 하죠? <laughs> 아니, 종강 언제 하죠?
선생님 오늘 공부하러 오신 거 아니에요?
종강하고 올게요.
괜찮았죠?